첫집 마련을 계획 중인 사회초년생, 신혼부부 중 부부 합산 연소득이 7천만 원이면서 6억 원 이하의 주택을 보고 있다면 아낌이 보금자리론을 꼭 확인해보세요. 비대면으로 실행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카카오뱅크 앱에서 아낌이 보금자리론을 검색해보세요. 신청하러 가기를 누른 후 대출 조건 확인하고 신청을 위해 주택금융공사 앱으로 이동해요. 앱에서 자격요건 심사를 위한 정보를 입력하고 금융기관 선택 단계에서 카카오뱅크를 선택한 후 대출 예정일 입력하면 신청 완료. 심사가 완료되면 알림톡으로 알려드려요. 이제 카카오뱅크 챗봇과 대화하며 대출 금액과 대출 실행일을 확인하고 대출 정보를 확정해주세요. 대출에 필요한 서류를 모바일로 제출 후 대출 실행일을 선택, 대출 신청하기 누르면 아낌이 보금자리론 신청 완료. 복잡한 정책 대출도 이젠 지점 방문 없이 카카오뱅크에서 편리하게 받아보세요.